안녕 친구들. 오늘 배울 내용은 5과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해요. 무슨 이야기일지 궁금하지? 다 함께 Let's go!
나는 여호와요 모든 육체의 하나님이라. 내게 할 수 없는 일이 있겠느냐. 예레미야 32장 27절.
친구들, 안녕. 나는 냠냠 밥도 잘 먹고 블록놀이도 잘해. 나는 그림을 잘 그려. 노래도 잘 부르고 높게 점프도 잘해.
와, 우리 친구들 잘하는 것이 참 많구나. 그럼 혹시 어려워서 잘 못하는 것도 있니?
글쎄.
짠! 혹시 향기나는 예쁜 꽃을 만들 수 있니? 슝슝 헤엄치는 물고기는 높고 넓은 하늘과 바다를 만들 수 있을까?
그건 우리가 할 수 없는 것들인데.
맞아. 이 세상에는 우리가 다 알 수 없고 할 수도 없는 일들이 아주 많지. 그런데 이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 계시지. 자, 그럼 그분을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만나볼까? 출발!
너희는 이제 우리의 포로다. 꼼짝 말고 시키는 대로 해.
무서워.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까지 되다니. <laughs>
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하나님, 어려움에 처한 이스라엘을 도와주세요. <laughs> 예레미야야, 나는 하늘과 땅, 바다, 이 세상의 모든 것과 모든 사람을 지은 하나님이란다. 내가 어려워서 못하는 일은 아무것도 없단다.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이란다. 지금은 이스라엘이 죄를 지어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지만 내가 큰 권능으로 꼭 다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거란다. 네, 주님, 전능하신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이 없는 분임을 믿습니다. 전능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.
이 세상에는 우리 힘으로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정말 많아. 아빠처럼 아무리 키가 크고 힘이 센 사람이라도 해결할 수 없는 일들이 있단다.
아, 어떡해. 우리 아기 열이 떨어지질 않네. 속보입니다. 이웃나라들이 전쟁으로 서로 싸우고 죽어가고 있습니다. 또 지진과 큰 홍수 피해로 사람들이 갈 곳을 잃고 있습니다.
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이런 문제들 앞에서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? 바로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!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해야 해. 온 세상을 만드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도와주실 거야.
전능하신 하나님 도와주세요. 전능하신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. 전능하신 하나님 큰 팔로 펴신 손으로 이 세상을 보살펴 주세요.
아멘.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하자.
친구들, 성경 이야기 잘 들었나요? 지금부터 복습 퀴즈를 풀어볼 거예요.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아요. 첫 번째 퀴즈. 크신 능력의 팔로 하늘과 땅과 사람을 만드시고 큰 기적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분은 누구신가요? 정답은 하나님입니다. 두 번째 퀴즈. 하나님은 불가능한 것이 없이 모든 것을 다 하실 수 있는 땡땡하신 분이세요. 땡땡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? 정답은 전능입니다. 세 번째 퀴즈. 해결할 수 없는 일이 생겼을 때 전능하신 하나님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해요. 맞으면 O, 틀리면 X. 정답은 O입니다. 모두 모두 참 잘했어요. 샬롬!